성시교독문 31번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두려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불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대저는 메마른 땅이라.
하나님이여, 주께서 가난한 자를 위하여 주의 은택을 준비하셨나이다. 아멘.